금리평가이론. 완전한 금융시장에서, 즉 국경 간 자본이동의 규제가 없고 거래비용이나 세금 등을 고려하지 않은 경우 이 개국 간의 금리 격차는 선물환 프리미엄 또는 swap rate와 같다는 이론이다. 예를 들어 일억 원을 가진 우리나라의 투자자가 일 년간 미국 또는 우리나라의 채권에 투자한다고 하자. 이 경우 완전한 금융시장에서는 일 년 후 투자자가 받는 원리금액은 한국에 투자한 것이든 미국에 투자한 것이든 같아야 하는데 이는 아래식과 같이 표시할 수 있다. 즉, 완전한 금융시장에서 양국 간 금리차는 현물환율 S와 선물환율 F 간 차이를 현물환율로 나눈 것, 흔히 swap rate라 한다. 와 같아야 한다. 다만 현실적으로는 거래 비용 등이 있기 때문에 양자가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는데 양자 간의 차이, 내외 금리차 swap rate가 커질 경우.